진짜 남주혁 같은 개발자가 저희 회사 들어오면 기분이 어떨까요?
시작했는데
아침에 엄청 일찍 출근해가지고 책상 닦아주고 이러는 거 아니야? 근데 뭐 남자 개발자분들도 수지 같은 기획자분 들어오면 막 다 개발해줄 거잖아. 그쵸? 막 되게 얼토당토하는 요구사항 들어와도 다 해줄 거잖아. 근데 여러분 해커톤 같은 거 해본 적 있으세요? 저는 경험을 해본 적은 없는데 저희 회사에서 일 년에 한 번씩 뭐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커톤을 하긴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못한 것 같긴 한데, 근데 저렇게 모여가지고 바짝 한 이 박 삼 일 저렇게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. 그쵸? 근데 저거 드라마가 되게 디테일을 잘 살린 게 개발자들 패션이 보통은 저런 남방, 후드티, 후드 집업 이런 거를 많이 입으시잖아요. 공대생들도 그렇고 겨울에는 후리스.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그 맥북 쓰시는 분들 보면은 막 그 앞에 스티커를 굉장히 많이 붙이시는 그런 분들 많잖아요. 저기에도 막 스티커가 많이 나오는데 뭐 왜 그러는 거죠? 저도 맥북이 있긴 한데 저는 스티커를 붙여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약간 그 심리가 좀 궁금해요. 왜 이걸 붙이는 거지? 어, 약간 그거랑 비슷한 건가? 그 여자분들이 매니큐어 위에 막 장식 붙이잖아요. 파츠 같은 거? 큐빅 같은 거? 아니면은 뭐 책가방 같은 데에 이렇게 열쇠고리 같은 거 막 달고 다니고 그랬잖아요. 저희 예전에 학교 다닐 때. 그런 거 같은 건가? 약간 꾸며주고 싶은 그런 마음인가? 좀 궁금했어요. 평상시에도. 근데 확실히 디자이너 분들은 보면은 감각이 정말 남다르신 것 같아요.
이렇게 만들기 왜 이렇게 쉬워?
뭐 옷 입는 것도 그렇고 약간 본인을 스타일링하는 거에서도 보면은 되게 좀 센스 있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. 약간 디자이너의 왁구라고 하죠.
시간이 좀 있을 때 결정해요.
근데 진짜 회사에 저런 여자분 한 분 입사하시면은 솔직히 남자분들 난리 나시지 않나요? 막 겉으로 막 티를 내진 않지만 서로 메신저로 막 난리가 나죠. 막 몇 층에 누구 봤냐? 오늘은 뭐 어떻게 입고 왔는데 뭐 되게 예쁘더라 막 이러면서. 근데 실제로도 저렇게 뭐 공공 데이터 같은 거를 활용할 수 있는 에이피아이를 공공기관에서 이렇게 오픈 에이피아이로 제공해 주는 것들이 꽤 있더라고요. 그런 거 사용해서 뭐 앱을 만들 수도 있고요. 활용을 할 수가 있다.
근데 확실히 저런 거는 음, 뭐 개발을 얼마나 잘하느냐, 스킬이 얼마나 좋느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좋은 기획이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사실 진짜 사업성이 있어야지 암만 기술이 뛰어나봤자 아무도 안 쓰면은 이건 소용이 없잖아요. 요즘 근데 머신러닝이 되게 대세긴 대세인가 봐요.
저번에 도산이가 설명해줬어요.
저희 회사에도 에이아이 팀이 있거든요. 어, 신설된 지 한 이 년 정도 됐나? 그런데 다른 회사 다니는 친구들한테 우리 회사에 에이아이 팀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게 관심을 많이 보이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여기서 남주혁 님이 되게 에이아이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.
탐사보 데이터, 미세먼지 데이터, 필적 데이터.
저 브이에스 코드 tool 쓰네요. 파이썬으로 개발하는 것 같은데 좀 말이 안 되는 게 저렇게 첫 줄부터 마지막 줄까지 뭐 미친 듯한 폭풍 타이핑으로 저렇게 개발하시는 분이 계신가요? 보통은 뭐 copy and paste로 시작을 해서 구글링도 하면서 이렇게 개발하는데 다다다다다다 타이핑을 치고 있네요. 아, 저도 저렇게 한번 쳐본 적이 있긴 있어요. 언제였냐면 코딩 테스트 볼 때. 그때는 코딩 테스트를 오프라인으로 봤었는데 딱 이제 테스트를 보러 들어가는데 면접관들이 앞에 계시고 저한테 노트북을 하나 주셨는데 그 노트북이 빔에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화면에 제 노트북이 딱 보이고 거기서부터 이제 한번 짜보세요 이렇게 문제를 주어주고 하는데 시간이 정해진 시간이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빨리 이걸 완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완성을 하고 이제 뭐 단위 테스트까지 하면은 금상첨화고. 그래서 그때는 진짜 뭐 고민할 시간도 없이 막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코딩을 했던 적이 있긴 하지만 평상시에는 절대 저런 일이 없다는 거. 드디어 이제 만든 걸 가지고서 피티를 하는 시간인데 저때 진짜 긴장되죠. 발표하기 전에. 약간 그 발표를 할 때의 기분은 면접 볼 때의 기분과 좀 비슷하긴 한 것 같아요. 약간 떨리고 긴장되고. 저 몇 개월 전에 진급 면접을 보러 또 간 적이 있었는데 솔직히 진급 면접은 뭐 취업 면접보다는 좀 덜 떨리겠지? 뭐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그것도 되게 생각보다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. 뭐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뭐 가수들도 그러잖아요. 무대에 매번 올라도 오를 때마다 떨린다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발표나 뭐 면접 보는 거나 다 그런 것 같아요, 진짜로. 근데 이제 그 긴장감을 이겨내고 내가 잘 해냈을 때의 성취감이 정말 좋은 거죠. 아, 내가 또 한 번 해냈구나 이런 느낌?
그런 과정을 통해서 조금씩 자존감이 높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수지가 발표를 정말 잘하네요. 역시 배우라서 그런가?
괜찮죠?
저는 이런 드라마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뭔가 도전하고 나의 꿈을 이뤄가는 성장 드라마라고 해야 되나? 그 이태원 클라스도 되게 재밌게 봤었거든요. 그거 끝나고 나서 정말 오랜만에 정주행하는 드라마입니다. 본방은 주말 저녁에 하는데 넷플릭스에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지금 넷플릭스를 보고 있는 건데 궁금하신 분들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